아늑하고 은은한 행복이 깃들어 있는 행운담길. 이곳에는 행운담길처럼 아늑한 일본 가정식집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다이히로라는 맛집입니다. 머무는 시간만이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식사를 하길 바라는 사장님의 마음. 그 따뜻함이 가게 곳곳에 배어 있는데요. 고객과의 소통을 중요시 생각한다는 이 따뜻한 사장님. 지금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브리 감성을 그대로 담아낸 만화 속의 맛집 다이히로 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사장님 소개랑 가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칠 년 정도 됐고요. 현재 일본 가정식집을 운영하고 있는 천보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애니메이션 소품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이 드는데 혹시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 모토가 편안함이거든요.
편안함.
그래서 손님분들께서도 조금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고 오셔서 그냥 좀 정말 <laughs> 편안하게 식사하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꾸미게 됐, 됐습니다.
음, 네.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만드는 스키야키 그리고 사케동 이 두 가지 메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스키야키 같은 경우는 소고기 전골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좀 샤브샤브처럼 고기 넣어가지고 이제 좀 고기가 익으면 그때 집어먹는 재미도 좀 있고요.
음, 그쵸.
단짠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단짠 좋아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쵸. 사케동의 연어는 신선도가 생명이잖아요.
네, 그죠.
항상 싱싱하게 연어를 대접하는 비법이 있으시다고요?
사실 생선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소진하고 또 새로운 걸 또 빨리 가져오고 이 과정만 원활하게 잘 돌아간다면 사실 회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또 사케동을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셔가지고 그 소진도 여기도 너무 잘 돼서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어,
손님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그만큼 신선한 연어 제공받을 수 있고.
어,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다는 게 신선, 싱싱함의 비법이네요.
네, 네,
네. 아까 사장님이 손님들이 이웃집처럼 편안하게 들락날락 하셨으면 좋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도 가게에 편안하게 찾아주실 손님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뿐이고 저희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 진정성 있는 편안한 그런 매장으로서 계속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지켜봐 주시고 믿어주시면 정말 열심히 해서 앞으로 더 좋은 서비스와 더 훌륭한 음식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항상 한결같이 노력해주시는 사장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응원구호 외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다이히로 화이팅!
다이히로 화이팅!
관악구 화이팅!
관악구 화이팅!